아침부터 국민체조로 하루를 여는 독수리 술도가 오남매. 한 회장이 보낸 갈비로 가족과 함께 따뜻한 아침 식사. 회장은 디데이를 위해 새 양복, 새 구두, 여자 옷까지 준비. 술도가의 납품 재개 연락. 마 대표는 기쁘면서도 긴장. 한편 세리 엄마 장미애는 세리 강의실에 난입해 대판 싸움. 세리 엄마가 이렇게까지 바닥일 줄은 몰랐어. 오강수는 드디어 한봄에게 형에 대한 고백. 세리가 좋아하는 사람은 우리 형 오범수야. 오천수는 편의점 청소까지. 지옥군과 우흥수는 티격태격하다 투자 계약 완료. 조건 2개. 형 사진 보며 편지 읽는 오강수, 마광숙은 눈물. 그리고 한 회장 고백 문자로 디데이 맞이. 오늘은 우리에게 특별한 날이라 선물 보냅니다. 하지만 마광숙은 예쁜 옷 대신 작업복 입고 나옴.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한 회장의 고백은 거절당하고 말았다.